와, 진짜 멋있어. 이쪽으로 또 가보자. 더 멋있는 데가 있을 거야.
안녕하세요.
여기 달맞이 길인데 다리 잡아야지. 해를 잡아야지 나.
천사님 안녕하세요. 지금 이제 자작나무가 많은 숲에 이제 도착했습니다. 여기 전부 이렇게 다 자작나무. 좀 전에 저 밑에서 골짜기라서 방송이 끊겨버렸어요. 까미맘님. 아까 방송이 끊겼어요. 방송이 끊겼고 이제 조금 산 쪽으로 올라오니까 휴대폰이 터져가지고 이제 다시 방송 연결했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자작나무 여기가 지금 보면 쭉 쭉 자작나무 숲. 야, 여기까지 2km 걸어서 오네요. 2km. 2km 걸어서 오면 이 숲을 만날 수 있습니다. 네, 전부 자작나무 숲이에요. 아, 이거 보려고 사람들이 이렇게 오는구나. 지금 좀 방송 끊기지 않나요? 여기가 산이라서 안테나가 많이 뜨질 않아서 한 3개, 4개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. 지금 안테나가. 사람들 많이 왔다. 겨울에 만나는 자작나무 숲, 네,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자작나무 밑둥 이쁘죠? 이렇게 해서 이렇게.
다들 사진 찍는다고 그 통제를 많이 해놨어요. 지금 눈 때문에. 자작나무가 뭐에 좋죠? 작은 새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 오세요. 지금 인제 원대리 자작나무 숲에 와 있습니다. 오늘 산행 갔다가 산행 포기하고 그냥 이쪽 왔어요. 저기까지 딱 막아놨네.
여기까지 가보나.
자, 저쪽은 지금 해가 비치는 쪽은 하얗게 이렇게, 그죠? 상당히 햇빛을 받아서 상당히 예쁩니다.
정성에서 왔어요.
자작나무
네, 여기가 끝이에요.
수령이 그렇게
저리 내려가면 주차장으로 내려가요? 네. 지금 그 안내소 올라온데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내려가시면 거기 만나서 오시던 길 가시면 돼요.
저분은 매일 여기 왔다 갔다 하겠네. <laughs> 작은 새님은 자작나무 숲 와보셨나요? 작은 새 날개로 여기까지 날아오려면 조금 힘들긴 할 건데.
이게 오늘 개방 끝이에요? 네. 돌아오시면 저리 내려가시면 돼요.
에이.
응? 아니요.
아니 하나 찍어주세요. 왜 우리 셋이 하나도 안 찍었잖아.
일반 가족 사진이 아니라 파노라마 사진 찍어드리려고 제 아들도 모를걸? 파노라마 사진.
우리 갈 때는 올라가자.
여기는 자작나무 숲이기 때문에.
엄마.
네.
죄송한데요. 저쪽 길로 이 달맞이 숲 맞고 저쪽 길로 가는 것도 그럼 중간에서 막혔나요?
아예 거기서는 못 올라가잖아요. 이 길밖에 개방을 안 했다고요.
아, 이 길밖에.
네. 폭설이 오고 강풍이 불어서 나무가 부러져서 탐방로를 막고 있어요.
야, 자작나무에 지금 물이 좀 오르나 봐요. 저 이쪽은
단체가 차가 올라가서 정비를 못해서 여기까지만 개방한 거예요.
약간 끝에 가지가 물이 오른 것 같아요.
계속 본 게 어디야 자작나무로.
아, 시끄럽다. 예, 자작나무는 숲이 이렇게 매끈매끈해요. 이렇게. 그리고 벗겨지는 것도 이렇게 얇게 벗겨지죠.
이거 찍었어요? 이게 파노라마. 뭘 파노라마 찍었대? 잠깐만요. 잠깐만요.
<laughs> 띵띵님 아까 저 밑에서 전화가 안 터져가지고 끊겼어요.
파노.
어디 한번 보십시다.
일반 사진 같으면 안 찍었어요. 넓게 제가 돌았죠.
끊겼어.
이런 사진 봤어요? 이게 다 파노라마야.
여기 저 밑에는 지금 이렇게 이쪽은 골짜기 양쪽 면이 다 이렇게 자작나무 숲이네요. 예, 정대영님 오늘 외출 잘 다녀오시고요. 이따 저녁 때 뵐 수 있으면, 예, 뵀으면 좋겠습니다. 딴 분들 초상권 때문에
한 번 더 찍어. 그리고 사람이 연결이 돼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일반 사진은 안 찍어도 자, 저기가 끝이거든요. 아, 예, 찍어드릴게요. 올라왔는데. 자, 어디 있으실까? 아, 저기 벤치도 예쁜데 여기 올라오셔서 제가 지금
저 옆으로 한번 가볼게요. 저 단체로 왔는 모양인데 버스 타고.
자, 요즘 대세는 뒤돌아서서 찍는 거예요. 아니, 지금 오세요.
저 산림청 잠바 입고 계신 분이 <laughs> 사진사네. 이런 영상은
만세 부를 거예요.
사진을 많이 찍어주셨나봐. 저분이 한번 <laughs> 사진을 포즈 이렇게 잡아라 저렇게 잡아라. <laughs>
이건 파노라마 사진.
자작나무도 눈처럼 약간 흰색이고 눈도 흰색이고 그러니까 자작나무에 박힌 검은 그 가지 떨어진 흔적만 까맣게 이렇게 보이네요.
저 혼자 찍어봐.
이제 저는 하산할게요. 여러분 오늘 행복한 토요일 보내시고 이따 7시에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. 아쉬우니까 여기 풍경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저 밑에 내려가면은 이게 방송이 끊겨버려요. 전화가
아빠 잡지 마.
안 터져서. 이렇게. 그리고 저쪽 지금 보이는 저쪽은 햇빛을 받아서 반사가 돼서 더 이쁜 것 같습니다.
얘를 하나 걸어야 돼, 이렇게.
그죠?
오케이. 정우 나와.
강원도 인제군 원대리에 있는 자작나무 숲에서 옥화대디가 <laughs> 여러분들께 자작나무를 보여드렸습니다. 그러니까 행복한 토요일 보내시고 이따 저녁 7시에 음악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얼굴 한번 보여드려야지. <laughs> 얼굴 보고 싶다는 사람들이 안 계시네. 얼굴 보고 싶지 않아요? 한번.
자, 이제 여기가 다예요.
네, 아유, 아유, 부끄러워라.
오늘 언니가 얼른. 네, 내려가잖아.
네. 그래도 얼굴이 빨개졌네요. 그죠? 추워서 얼굴이 빨개졌어요. 네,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저녁 때 뵙겠습니다.
이쪽이나 이쪽이나 아니면 저쪽이나.